안녕하십니까. 둔산 Q&A 공부방 동아쌤입니다. 귤에 이제 귤이 수학 정리, 규토 정리 하는데 이렇게 한 줄 정리입니다. 이렇게 오답 정리를 하는데 수학을 한 줄 정리도 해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한 줄 좀 너무 힘들면 세 줄 정리. 그런 다음에 이 한 줄 정리, 세 줄 정리도 안 될 때는 전체 문제하고 해설을 자세하게 정리. 이렇게 오답 정리도 조금 이렇게 압축해서 점점 점점 압축해서 할 수 있도록 해야 오답 정리하는 시간을 최소한도로 하고 남아있는 것 중에 핵심들을 모아서 자기 발전하는데 오답 정리를 계속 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다시 풀어야 될 문제 외에는 이렇게 핵심만 뽑아서 한 줄, 세 줄 정리를 하시길 권하여서 이 오답 정리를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직선은 함수, 직선 함수가 있고 플러스 근과 계수의 문제로 직선과 함수의 교점 나오면 근과 계수의 관계를 푸나요? 그게 극값의 차이 공식하고 4차 함수는 개형을 추론해야죠. 그래서 미분을 하거나 뭐하나 할 때는 확실하게 극값차는 이게 특수한 문제에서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박스에서 유사한 거, 박스 내분점, 외분점을 이용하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함수의 표현 방식, 어우, 마이너스 간단하게 실수를 했다는 거겠네요. 이렇게. 자, 박스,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하는 것이다. 변곡점 하는 건 특이한 상태에서 이렇게 써주는 방식에 대해서 <coughs> 죄송합니다. 고민한 것 같네요. 수열의 합을 쓰는 표현. 이렇게 이제 요렇게 써져 있는 것을 이렇게 계산해서 이제 써주고 그러는데, 이게 표현 방식, 기호로 어떤 식으로 표현해 주는가라는 표현 방식도 차근차근 하나씩 다 수학에서 모아야 되는 것이죠. G-의 역함수 hx는 G3, H3은 3, G-x의 역함수 hx. 그 다음에 평행이동, 계산, 평행이동. 열린 구간 AB, 이건 열린 구간이죠. 그래서 닫힌 구간, 부경속 개수 6개, FAB는 4개. 그럼 양쪽은 닫혔겠죠. 양쪽 빼고 나머지 4개, 그러니까 6개, 4개. 버린 넓이 자연수. <coughs> 이거 완전히 무슨 뜻인지 모르겠죠. 그래도 자기만 기억할 수 있으면 됩니다. 연상만 될 수 있으면. 그러니까 남들 다 보여주려고 오답 정리 쓰는 건 아니니까요. 3p fx, fx 2분의 3p, 요거를 계산해서 이렇게 만들어준 것 같은데, 그랬을 때 3p의 기준이 절대값이다. 엄청나게 요약해놨네요.
이것도 f prime k의 제곱은 1일 때 f prime k가 1이면 f prime k는 마이너스 1이다. fx 마이너스 gx를 hx로 치환해서 풀어라. 2, 4의 부분집합일 때 a가 0, 공집합 2, 4, 2, 4 경우 당연히 이렇게 나눠줘야죠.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가 꺼졌을 때 A, 2를 중심으로 대칭한 거죠. A에서 2, 이게 A 플러스 2 이렇게도 되나요? A고 이게 2면, A, 이게 만약에 1이면 2, 3, 이거 3은 안 되겠죠. 아, 그렇겠네요. 대칭되면 2에서 이건 플러스 A만큼 간 거고, 요것도 A만큼 했는데 이만큼 A 플러스 요 거리만큼이 여기로 가야 되니까 GX 대칭되는 거예요. 2를 중심으로 대칭되는 그래프고, 가능한 개형 먼저 확정해라. 그럼 GX 1에서 XFT DT를 써 최고차일 때 최고차의 4분의 1. 오, 이거 왜 4분의 1이지? X에서 1인데 GX 1에서 X. 최소는 극소는 아니다. 극소와 최소는 다르죠. 확실히. 극값이 있는 소니까. 그림으로 나타내주는 거고, 반복 형태 t는 ht로 치환해라. 구하려는 것. 반복 형태가 있으면 치환해야 되니까. 개형 플러스 개형 구하는 것은 전환은 자유다. limit x가 a로 갈 때 x-a, xa 빼기죠. f prime a는 f는 a 극값 얘기하는 건데, 4차 함수의 개형 이렇게 양쪽도 있죠. 특히 이렇게 붕괴된 거 똑같이 대칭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붕괴된 것도 주의를 해야죠. Fx는 x제곱 마이너스 xk 했을 때 요 k 값에 따라서 k의 부호로 분류해라. 미분 불가능점 개수가 달라진다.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하나하나 지금 이제 대략적으로 보여드렸는데, 어떤 내용들을 이만큼 압축해서 쓰지 못하실 것 같다면 한 세 줄 정도로, 다섯 줄 정도로, 한두 줄로 쓰든, 그죠? 서너 줄, 세 줄에서 다섯 줄로 쓰든, 이렇게 하나의 문제를 이렇게 두고 계속 보면 문제를 책장 넘겨면서 계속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답정리 노트를 어떤 식으로 써야 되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전체 내용을 살펴봤습니다.